자, 유닛 38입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즉 접속사면서 동시에 목적어 역할을. 그래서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들 뒤에는 구조가 주어 동사. 물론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일 때는 뒤에 전치사가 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하고 함께 관계대명사가 앞으로 예를 든다면 to whom, 그렇죠? 이런 형태로 문장이 나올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하고 함께 쓰는 것들은 다음에 또 보기로 하고, 자, 첫 번째 문장에서는 a man이란 a woman이라는 여성, 사람 명사가 되죠. 근데 we met. 그러면 이 met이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누구다? 앞에 있는 a woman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접속사면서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목적격. 그래서 whom을 쓸 수도 있고 who를 쓸 수도 있다고 했던. 대신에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올 때는 꼭 하나 주의할 게 이렇게 우리가 흔히 배우는 이제 그 의미 덩어리를 끊을 때 명사 뒤에 수식 구조죠. 접속사. 특히 이런 관계 대명사가 나왔다. 끊어내고 나면 그 뒤에 문장에 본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 동사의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수일치를 묻는 시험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고등학교 모의고사에서도 그걸 잘 기억하면서 보고. 자, 두 번째는 the man인데 수식 구조를 this afternoon까지 묶어내면 are가 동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근데 이때는 보면 interviewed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누구예요? 내가 누구를 면접했다? 그 남자들을 면접했죠. 그래서 지금 접속사면서 목적격이 되는 거죠. 사람이기 때문에 whom으로. 3번은 this is 동사 the new device 새로운 장치입니다. 그리고 I invented 내가 발명했던 이 invented라는 동사의 목적어 앞에 있는 the new device가 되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which나 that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북 독자들, 이북을 읽는 사람들을 위해서. 4번에서 앤디가 talking to the girl입니다. 그죠? 그래서 talk to라는 자동사 구조. 근데 소년데 어떤 소녀? I gave. 여기서는 give라는 동사가 A라는 목적어에게 B 초대장을 주었다. 이 A에 해당되는 목적어가 바로 앞에 있는 the girl, 그 소녀에게 준 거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whom으로. 그 다음에 I've just finished the essay를 마쳤는데 이 에세이가 어떤 에세이예요? 내가 약속을 했어요. 이 promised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에세이가 되겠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which를 씁니다. 그 다음에는 to submit 이하는 이제 수식하는 구조로 내일까지 제출하겠다고 약속을 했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는 관계대명사 절을 표시를 해라. 이 표시를 하는 게 중요한 게 결국 관계대명사라는 건 선행사를 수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결국 이 수식 구조를 파악해내야 문장의 기본적인 뼈대가 눈에 들어오는 거죠. 구조 파악하는 거라. 그래서 the manager인데 who I saw yesterday. 내가 어제 봤던 그 매니저는 was 아담, 우리식으로 하면 애덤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I broke the flower vase. 꽃병을 깨뜨렸는데 어떤 꽃병이에요? You left. 네가 두었던 거죠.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두었던 꽃병을 깨뜨렸다. The applicant는 지원자입니다. Whom I contacted. 내가 연락을 했던 그 지원자가 will come 올 겁니다. By noon은 정오에 올 것이다. 정오까지 올 것이다. 자, that's the girl, 그 소녀예요. Who I would like to recommend. 내가 추천하고 싶은. 이 recommend의 목적 앞에 있는 the girl이 되죠. 그래서 내가 추천을 하고 싶은 그 소녀다라는 거죠. For the job, 그 일에. 바로 저 사람이. 그래서 다시 해석을 하면 that's the girl. 걔가, 저 사람이 그 소녀인데 who I would like to recommend. 내가 추천하고 싶은 사람. For the job, 그 일에. 자, could you hand me, hand me는 건네주다입니다. The letter, 편지인데 어떤 편지예요? He sent. You가 sent A에게 B를이 되겠죠. 그래서 너에게, 그가 너에게 보냈던 그 편지를 내게 좀 건네주겠냐. 자, 이렇게 관계대명사의 기본적인 수식구조를 묶어내고 문장의 틀을 파악하고 그리고 항상 이제 해석은 순서대로 해석을 해가라고 했던 것 꼭 기억합니다. 반드시. 자, 그러고 그 다음 페이지를 가보면 보세요. 이렇게 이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든다. 그러면 두 문장에서 공통되는 요소, 즉 장식품이라는 ornament라는 명사하고 it하고가 지금 같은 녀석이 되죠. 그러면 문장 두 개, 즉 동사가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도 이 ornament를 받는 it이라는 게 holding의 목적어 역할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이게 접속사면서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되니까 관계대명사의 무슨 격으로? 목적격으로 연결해야 되겠구나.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학생들이 이걸 많이 틀린단 말이에요. 지금은 ornament라는 명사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식 구조가 ornament 뒤에 바로 붙어야 됩니다. 바로 명사 뒤에서. 그러니까 결국 관계대명사라는 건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가 되죠. 그죠? 그래서 중복되는 반복되는 그 명사 뒤에다가 그 구조를 수식 구조를 붙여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문장을 보면 the ornament인데 어떤 장식품이에요? which나 that 네가 가지고 있는 you are holding 네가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그리고 나서 뒤에 동사 구조가 붙어야죠. is expensive 비싼 거야. 비싸. 자, 그 다음에 12번에서는요. the scarf하고 it하고 그래서 요 두 개가 지금 반복되는 중복되는 요소죠. 그래서 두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 접속사 기능과 함께 borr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이니까 이러면 borrow의 목적어 역할의 목적격. 그러면 did you lose the scarf인데 어떤 scarf예요? That 또는 which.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나중에는 습관적으로 생략한다 그랬죠. You borrowed. 네가 빌렸던 거예요. 그 다음 it은 쓰면 안 되겠죠. 왜? It은 앞에 지금 that으로 앞으로 나갔으니까 from me, 나한테서. 이렇게 문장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That the skirt가 will be delivered. in은 3일 안에, 3일 안에 배달이 될 겁니다. You ordered it. 그러면 지금은 the skirt하고 it하고가 반복되는, 중복되는 요소가 되겠죠. 그러면 에도 접속사면서 order의 목적어 역할이니까 목적격인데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수식구조가 누구 뒤에 붙어야 한다? 저 명사 뒤에 반드시 붙어서 수식구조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the skirt 뒤에 붙어야죠. 어떤 스커트예요? that이나 which you ordered. 네가 주문을 했었던 언제? yesterday 어제. 가 will be delivered 라고 문장이 나와야 될 겁니다. 오케이. 요 수식 구조가 이제 수식하는 명사 뒤에 붙어야 한다라는 구조적인 판단은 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14번에서는요. close friend, 가까운 친한 친구들이고 그리고 them이 나오죠. 이 두 개가 지금 같은 요소예요. 근데 이 them이 tell의 목적어 역할이 되죠. 그래서 두 동사가 두 개인 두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 접속사면서 tell의 목적어 역할하는 목적격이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이 누구 뒤에 붙어야 돼요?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야 돼요. 그래서 some close friends 뒤에 어떤 친구들이에요? Whom I can tell. 말해줄 수 있어요. All my secrets. 내 모든 비밀을 말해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됩니다. 물론 이때 이제 뭐 who를 써도 되고 또는 이제 뭐 that을 쓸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하고. 자, 그 다음에 15번 문장에서도 반복되는 요소를 찾아봅니다. 어떤 명사가 반복이 되고 있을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a problem이 되겠죠. 그 과학자가 어떤 문제를 풀었는데 그의 동료들은 failed to solve it, 그것을 푸는데 실패했어요. 그 문제를. 그러니까 지금도 a problem이 되겠죠. 근데 이 a problem이 지금 to solve라는 to 부정사의 목적어 자리가 되죠. 그래서 에도 접속사면서 목적어 역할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근데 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이 누구 뒤에 붙어야 한다? 수식하는 명사 뒤에, problem 뒤에 붙어야죠. 그래서 어떤 문제였는가 하면 that his colleagues, 그의 동료들이 failed, 실패했었단 말이죠. To solve. It은 안 써야죠. It을 써버리면 지금 앞에 있는 that하고 목적격 두 개가 중복이 되는 형태가 돼버리겠죠. 자, 그래 놓고 이제 생략된 관계대명사. 누가 생략될 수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제 명사 뒤에서 사람이면 whom, which나 that, 그리고 주어 동사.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에 이 목적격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습관적으로 생략이 된다라고 쌤이 이야기를 했었고, 그러면 이 관계, 우리가 이제 의미 덩어리를 끊어서 해석을 할 때 쌤이 명사 뒤에 주어 동사 구조가 나오면 어떻게 해라? 묶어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거에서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왜? 목적, 이 동사의 목적어였던 목적어를 대신 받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이렇게 생략된 구조이기 때문에. 그럼 잘 보세요. 이 문장에서 16번에도 보면 What's the title? 제목이 뭐냐? 그 노래에 어떤 노래? song이라는 명사 뒤에 뭐가 나왔어요? You 주어, are singing 동사. 즉 구조가 패턴이래. 명사 뒤에 여기서 주어 이 동사 이라고 쓰는 건 문장에 본주어 동사가 있어요. 보세요. The baking class가 주어죠. 근데 I plan 명사 뒤에 주어 동사. 근데 baking class가 주어고 seems가 또 동사가 나오죠. 본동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건 원래는 관계대명사 수식구조 뒤에 붙어 있는 주어 동사 구조가 됩니다. 구별하려고 이제 주어 이, 두 번째 주어, 두 번째 동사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시 그래서 이 구조들을 다시 보면서 여러분이 구조 파악을 이렇게 합니다. What's the title of the song? 노래의 제목이 뭐냐? 어떤 노래라는 거예요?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다. 끊어서 수식을 하게. 그럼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건 이 사이가 되겠죠. which나 that이겠죠. 네가 지금 부르고 있는 노래예요. 이것도 뒤에서 해석을 해서 네가 지금 부르고 있는 노래의 제목은 뭐니? 라고 하면 듣기는 깔끔하고 좋지만 나중에 모의고사 독해를 한 문장이 다섯 줄, 여섯 줄 되는 그런 독해를 제대로 못 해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순서대로. 두 번째는요. 17번은 The baking class가 주어인데 이 주어 뒤에 누가 나왔다? 주어 동사 구조가 또 나왔어요. plan to 부정사까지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겠죠. 그 뒤에 문장에 본동사가 나오는 거 확인해야 이렇게 수일치도 확인이 될 겁니다. 그러면 the baking class인데 어떤 클래스에 I plan to take, 내가 take class가 수업을 듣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들으려고 이 계획하고 있는 이 baking class가 seems interesting, 재밌어 보인다, 흥미로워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여기서 생략이 됐겠죠. 목적격이. 이렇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생략한다. 그 다음에 on his profile. 프로필이나 우리가 흔히 프로필이라고 말하죠. profile은 이제 그 약력이나 이력 같은 데 보면 그는 posted the photo, 사진을 이제 붙였는데 I took 주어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패턴으로 명사 뒤에 주어 동사 구조. 주어가 동사 한 명사. 내가 어제 찍었던 그 사진을 거기다가 붙였더라. My family가 will stay at a hotel에 머무를 건데요. 어떤 호텔이에요? 앤드류가 reserved 했던. 그래서 호텔이라는 명사 뒤에 주어가 동사했던 명사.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구조를 끊어놓고 그래서 앤드류가 우리를 위해서 예약했던 호텔에 머물렀다.
자, 위대한 사람들인데 we respect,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이죠. 명사 뒤에 주어 동사 구조 확인해서 우리가 존경하는 위대한 사람들은 또한 known for, 뭐뭐로 알려져 있다, 유명하다. Their great quotes, 이거는 명언, 많은 명언들을 남긴 것으로, 그들이 남긴 명언으로도 알려져 있다, 유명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be known for라는 구문은 뭐뭐로 유명하다. 자, 그래서 마지막 패턴을 보면 우리가 의미 덩어리 끊을 때 명사 뒤에 주어 동사 구조가 나오는 거. 그러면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라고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로 해석을 하되 이 사이에는 누가 생략돼 있다? 그렇죠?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수식 구조가 된다. 이렇게 문장 구조를 파악해 줍니다. 자, 여기까지 유닛 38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